아니면 이번에는 제 소장템 소개해볼까요?
알겠습니다. 네.
네.
저도 데님 아이템을 정말 좋아하는데 사실 그 데님 팬츠는 진짜 많이들 가지고 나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좀 다른 거를 가지고 나왔어요.
뭘까? 뭘까?
짜잔! 저는 데님 트렌치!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제가 요거를 입은 모습을 보고 달고나 라떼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.
아니에요. 아니, 근데 SNS에서 입은 거 봤는데 너무 예뻐서 궁금했어요.
네. 아, 그래요? 아, 그랬어요?
저도 C 브랜드 진짜 좋아하는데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제가 아니, 저도 제가 뭐에 홀렸었는지 제가 여기를 이렇게 지나다닐 때 항상 왜 막 이렇게 대기를 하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뭐야?
맞아요.
뭔데 이렇게 대기를 한 거야? 근데 어느 날 대기가 없더라고. 그래서 그냥 쑥 들어갔어요. 그랬다가 이렇게 돼버렸지 뭐예요. 이렇게 딱 입고 다니는 거예요.
와!
그냥 편하게. 그냥 편하게.
아니, 이게 가죽이랑 믹스되니까 완전
이거,
그쵸?
럭셔리해 보여요.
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딱 묶고 이렇게.
예쁘다.
어때요? 괜찮아요?
예뻐요.
물물교환.
이렇게 딱.
어.
달고나 라떼 같아요?
완벽해.
제 팬츠 가져가시고.
완벽해.
<laughs> 제 팬츠 가져가시고요.
이렇게 해서 저는 요거 아니, 안 들려요.
<laughs> 안 들으시네요.
안 들려요.
<laughs>
데님 스커트, 미니 스커트 같은 거에다가 그냥 티셔츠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입고 그렇게 좀 많이 입는 편이에요.
맞아. 너무 예쁘다.
예뻐요.
요즘 매일 입고 다녀요. 근데 이거 인서트 찍어야 돼서 내일 저한테 퀵으로 줄 수 있다고 하네요.
아, 그래.
네, 내일 좀 빨리 오전 중에 돌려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.
저희 집 주소 알려드릴게요.
아니, 무슨 말이에요.
<laughs> 이 바지 보내드려요.
무슨 말이에요.
<laughs> 나영 요정님께.
바꿔서 보내.